안녕하세요, 유열팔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터닝메카드W 네, 리마스터 쿠루기입니다. 네, 벌써 터닝메카드W 리마스터 두 번째 제품입니다. 네, 아, 처음 소개해드렸던 네, 카이온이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쿠루기도 반응이 좋겠죠? 네. 뒷면에 보시면 네, 설명서 같은 경우에는 네, 아, 그냥 봐도 간단해 보입니다. 네, 화살표도 별로 없고 네, 바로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아, 에이. 속성을 한 번에 다 모아서 또 떼려고 했는데 뭔가 처음부터 시작이 안 좋았어요. 네, 카이온 같은 경우에는 속성이 뜯어져서 나왔고, 네, 크루기도 네, 그냥 딱 보이네요. 그냥 이번에는 W 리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오픈하면서 그냥 다 개봉을 하겠습니다. 네, 블랙미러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네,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 카드부터 확인해 볼까요? 어, 네, 가고토스. 어, 이건 마음에 들어요. 네, 홀로그램 카드로 가고토스가 나왔습니다. 네, 점수는 백칠십? 어, 굉장히 높네요. 그리고 카울. 어, 지금 이 W 카드에 카울이 나왔다는 거는 카울도 리마스터로 출시가 된다는 걸로 해석을 해도 되나? 뭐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네, 지금 이 W 카드가 새로 시작된 거니까 아, 왠지 카울도 나중에 등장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코, 어, 피코? 피코도 나오려나? 네, 이거는 나중에 보면 알게 되겠죠? 근데 이 W 카드가 새로 나오면서 이 W 모델 그 메카니멀들만 지금 여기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나왔다는 거는 나중에 네, 다시 등장을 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판매, 리마스터로 판매를 해주면 뭐 좋고요. 또 출시가 되면은 제가 또 구입을 해서 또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자동차 모드부터 보겠습니다. 뭐 조립은 간단합니다. 화살표도 몇 개 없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네, 끝. 어우, 간단하죠?
자, 이것도 제가 그냥 W 일반 모델을 보유를 하고 있어서 네, 비교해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면 네, 투명은 불투명으로, 네, 오른쪽으로 해야지. 불투명은 투명으로 네, 바뀐 거 딱 보이시죠? 네, 다른 리마스터랑 똑같습니다. 어, 근데 또 바퀴가 지금 그 일반 터닝메카드 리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휠이 도색이 똑같았었거든요. 근데 카이온이 달랐어요. 카이온 같은 경우에는 이 똑같아요. 이 전체 도색되어 있던 게 이렇게 휠, 이 특징적인 부분만 이렇게 돼 있었는데, 어, 아니다. 휠 모양도 다른데요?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바뀌었습니다. 다른 휠을 갖다 썼나? 어, 그래서 도색도 다릅니다. 어, 여기에서 좀 바뀐 부분이 있네요. 어, 나머지 뭐 테일 램프 도색이나 네, 창문 도색, 뭐 이런 보닛의 도색, 헤드라이트도 동일합니다. 컬러는 지금 기존 그 쿠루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초록색에 더 가깝다고 해야 되나? 약간 푸른? 네, 어, 잔디? 어, 근데 이거는 그냥 연두색이네요. 되게 색이 많이 빠진 연두색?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유, 구조가 너무 잘 보이네요. 어, 간단하다. 그죠? 딱 봐도 자석이 딱 갖다 대면은 이 축을, 축이 돌아가면서 얘가 이렇게 열리는, 보이시죠? 아, 이거는 딱 보기 좋네. 네, 디테일도 그전엔 잘 안 보였었는데 리마스터로 나오면서 아, 디테일이 잘 보입니다. 어, 이런 디테일도 있었네요. 자, 그럼 변신 한번 시켜볼까요? 자, W 일반 버전입니다. 네, 사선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변신이 잘 됐습니다. 리마스터 쿠루기 정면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어, 임팩트는 좀 떨어지는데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자, 개구리가 등장을 했습니다. 네, 어, 도색이 좀 추가된 것 같네요. 기존에는 네, 어, 도색이 안 돼 있어요. 이런 이파리 부분들이 안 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 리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죠. 이, 이파리 부분에 도색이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어, 얼굴이 이제 투명으로 바뀌었는데 얼굴 부분도 이 도색이 들어가다 보니까 네, 입술만 투명이 된 느낌? 네. 나머지 도색은 동일합니다. 네, 그래서 좀 도색이 좀 연해지긴 했네요. 기존엔 좀 진한 초록색 느낌이었는데 좀 약간 연두색. 네, 그거 말고는 네, 모두 동일한 것 같습니다. 그쵸? 어, 도색이 더 들어갔네. 어, 네. 아, 귀여운 것 같아요. 쿠루기, 개구리. 표현을 되게 잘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하, 귀엽습니다. 저희 애들도 귀여워서 좋아했었어요. 자, 조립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간단해요. 끝났어요. 이 머리부터 하면 안 되더라고요. 여기 걸려서. 날개 부분을 먼저 이렇게 잡고 뒤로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내리면 끝. 네. 자, 이제 뒷모습으로 한 번 더 변신을 시켜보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죠? 얘는 완전 뒤에서. 네. 자, 오늘 두 번째 터닝메카드W 리마스터 네, 두 번째 모델로 쿠루기를 네, 리뷰해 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